오늘도 여러분의 뭉친 근육을 책임지겠습니다. 주말엔 육수토닉 쉬니까 오늘 두 배로 가열차게 따라해주세요. 오늘 육수토닉 앉아서 할게요. 오른손을 번쩍 들어서 왼쪽 옆머리에 갖다 대세요. 머리통을 감싸 안는 느낌으로. 그 다음 왼손은 왼쪽 어깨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머리와 어깨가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후 내쉬면서 쭉 10초간 당겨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반대 왼손을 머리통을 감싸 오른쪽 옆머리에 대고 오른손은 오른쪽 어깨에 대고 쭉 잡아당겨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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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어깨 돌려주시고요. 자, 이 동작은 목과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일주일 동안 쌓인 스트레스와 피로 시원하게 풀리셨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라조타 가족들이 당황하고 민망하고 창피해서 진땀 뺀 사연 만나볼까요? 임현숙 씨. 남편이랑 아이 학원 이야기를 하다가 의견 차이로 기분이 상했어요. 그냥 말하기 싫어서 안방에 들어가 TV를 보는데 마침 친정엄마한테 온 전화. 딸이 <laughs> 받았는지 딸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딸이 하는 말. 할머니, 엄마 지금 아빠랑 싸워서 저기압이라 전화 못 받아요. 헉. 한은정 씨, 예전에 편의점에 알바할 때 술 취한 손님이 컵라면을 사고 왜 하시길래 알려드렸어요. 근데 손님이 아이, 왜 탄 커피를 발가 이거 고발해버리겠어! 라며 소리를 빽 지르시는 거예요. 참, 그쪽에 가봤더니 어이가 없어가지고 정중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손님 컵라면에다가 아메리카노 커피를 누리셔서 까만 라면 되셨습니다. 이선 씨, 엄마가 접시 가득 과자를 주시더니 먹으래요. 그래서 먹었죠. 그걸 보면서 엄마가 이게 오늘 네 저녁이야. 내일은 새우 맛으로 줄게. 참, 빨리 결혼하라는 말씀을 돌려 행동으로 하시는 건 알지만 엄마 이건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6416님, 버스 옆자리에 앉은 중년 아저씨 손에 제가 갖고 싶어 하던 태블릿 PC를 들고 계신 거예요. 앉자마자 전원을 켜는데 부러운 마음에 하 하고 쳐다보고 있었죠. 근데 바탕화면에 야시시하게 입은 여자가, 황당한 건 몇 정거장을 지나는 동안 계속 그것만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아, 나 점잖게 차려입으시고 나이도 있으신 분이 바탕화면에 그게 뭐냐고요. 그것도 사람 보글보글한 버스에서 제가 다 민망했어요. 아, 임현숙 씨께 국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민망하고 창피하고 당황해서 등줄기에 땀 흘렸던 사연 육수토닉 게시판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